108번째 수네요. 이 108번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한 칸 정도 띄워뒀으면, 예, 띄워뒀으면 이건 그냥 신진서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아마 뭐 드라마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신진서 선수가 어딜 두냐면 큰 자리를 차지해요. 이 자리. 예, 집으로 크고 짭짤하죠. 그리고 백이 다음에 젖히는 것도 막아요. 이게 목두죠. 이게 끊고 나가는 게 있어서, 예, 좋은 자리는 맞는데 큰 자리는 맞아요. 예, 그런 실수는 아니라고 볼 수는 있죠. 근데 이제 백이 여기를 한 칸 뛰면서 조금 복잡해지죠. 그런데 이때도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문제가 없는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한 칸 뛴 수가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아니, 이때도 여기를 밀거나, 예, 제가 이거는 이제 라이브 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죠. 또는 여기를 밀거나 해서 살아가면 됩니다. 근데 신진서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한 거냐면 이게 실수라기보다는 신진서 선수는 이제 이게 좀 당했다라고 본 거예요. 이렇게 두면 흑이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또 연결을 해야 되니까 뭔가 좀 당했다. 그래서 여기를 한 칸 띈 거예요. 띄어서 어차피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예, 실전처럼 여길 둬도 여기를 호구 치면 별 문제가 없겠다. 예. 신진서 선수가 그냥 모양상 여기 뭐 흑이 이렇게 많은데 문제가 있겠어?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때가 114번째인데 여기서부터 여러분 드라마가 일어나죠. 예. 사실 한국 대표 선수단들은 이때 이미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신진서의 승리가 유력시 된다. 아, 역시 신진서 막 그러고 있을 때거든요. 모든 중계진들이 다 그런 분위기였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뭐냐면 여기를 흑이 지키면 이거를 나와고, 여기를 지키면 여기를 건너붙이고, 이게 양쪽이 딱 맛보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순간적으로 요 모양을 뭔가, 그러니까 수읽기 착각이라기보다는 뭐 하여튼 좀 관가한 거죠. 순간적으로. 예. 그쵸. 끼운 수를 못 봤다고 볼 수도 있고 이런 모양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신진서 선수가 한 시간이 한 5분 가까이 있었었는데 여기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죠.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뭐 라이브나 하이라이트 때도 다 보셨겠지만 여기서 이제 흑의 기사회생의 묘수가 있었어요. 양쪽을 다 보강하는. 여기를 붙이고 막을 때 여기를 붙이는 거. 아, 이거는 뭐 아마 여러분 이 묘수는 아마 온갖 하이라이트에서 한 50번 보셨을 거예요. 그쵸? 예, 이게 흑이 유일하게 양쪽을 다 보강할 수 있는 기사회생의 묘수입니다. 근데 이거는 라이브 때도 그렇고 하이라이트 때도 그렇고 와, 너무 어렵다 생각하기가. <laughs> 너무 어렵다. 예, 요 붙인 수가 왜 좋은 수냐면 이게 이 모양이 원래요. 여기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마 여기는 신진서 선수가 생각했을 거예요. 이 수는. 왜냐면 넘어가는 거와 이 건너붙이는 거를 다 막으니까 입구자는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냥 입구자를 가면 백한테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어디가 있냐면 이 수가 있어요. 예. 이것도 아마 한 10번쯤 보셨을 거예요. 예. 이거. 이 이가 또 기가 막힌 수입니다. 제가 단언컨대 신진서는 이거 봤어요. 왜냐? 봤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장고를 하다가 실전처럼 쌍립을 쓴 거예요. 이 입구자는 신진서 선수도 봤을 겁니다. 입구자는. 그런데 늘거나 아니면 그냥 나와서 끊는 거는 넘어가면 그만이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흑이 그 사고만 안 일어나면 흑이 이깁니다. 자, 그런데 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신진서 선수는 봤어요. 이게 왜 좋은 수냐면, 자, 보세요. 이거를 1로 봤잖아요. 그러면 단수를 친 다음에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미리 쳐놓으면 이 나오는 게 되는 거예요. 나와서 막을 때 끊으면. 이제 눈치채셨죠? 흑이 이 입구자를 붙인, 이게 진짜 생각하기 힘든 수인데 이걸 왜 붙이는 거냐 도대체. 여기가 선수인데 이걸 막상 끼운 거잖아요. 되게 이상한 것 같잖아요. 근데 이 교환이 돼 있으면 여기를 딱 붙여서 이런 걸 해도 여기서 흑이 백이 어차피 이걸 쳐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다 받아줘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이때 찔러도 막아서. 그래서 이 입구자, 입구자가 좋은 수, 이 콤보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흑 입장에서. 이 첫 번째 입구자가 너무 찾기가 어려워요. 이 첫 번째 입구자. 왜냐하면 백이 여기가 선수인데, 아니 여기가 지금 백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걸 끼운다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신진서 선수가 이 양쪽 입구자 붙임을 결국은 찾아내질 못하죠. 찾아냈으면 신진서 선수가 아마 무난히 이겼을 겁니다. 근데 찾아내질 못하고 결국은 그냥 쌍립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신진서 선수도 초읽기에 들어가요. 뭐 예상했듯이 양쪽 끼움, 예, 이게 좋은 수입니다. 자, 이 붙이고 끼운 게 왜 좋은 수냐면 끊어도 5점을 잡을 순 있어요. 끊으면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한 점을 따내는 순간 이렇게 해서 잡을 순 있는데 이건 넘어가서 중앙 5점을 잡아도 <laughs> 백이 집니다. 지금도 물론 흑이 정수가 여기가 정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뒀으면 지금도 흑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을 때 이렇게 넘어가도, 그리고 백이 이제 여기를 살아야 되거든요. 요 그림도 괜찮아요. 예.
이 그림도 흑이 미세한, 아주 미세합니다. 그런데 이건 이제 인공지능의 얘기고 이게 흑이 정수라는 겁니다. 이렇게 두는 게. 근데 신진서 입장에서는 이 5점이 생떼 같은 5점을 실전에 죽인다는 게 실전 심리상 말이 안 되죠. 예, 실제로 그게 정수였을지 몰라도 신진서는 그 선택을 할 수가 없죠, 사람이. 예, 지금 저 5점이 죽어서 반지 승부가 되는데 어떻게 그 선택을 합니까? 예, 신진서, 여기서부터 인공지능은 신진서가 둘 때마다 그래프가 떨어지는데 그 이유는 타협을 했었어야 된다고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신진서 입장에서는 신진서가 아니라 그 누가 저기 앉혀놔도 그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실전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여기 두는 수들이. 근데 이런 수들이 전부 떨어지죠. 실전에 여기서 쳤을 때도 여기서도 이렇게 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고 따낼 때 이러고 타협을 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래도 미세해요. 예, 미세합니다. 근데 이 선택 못하죠. 완전 붙고 끊는 싸움이 만들어졌죠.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막은 수로 여기를 두는 게 정수입니다. 이 수가. 예, 이거는 뭐 하이라이트 때도 말씀을 드렸던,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한 점을 끊어 잡아도 여기를 단수 치게 되면 이게 이제 늘어진 패거든요. 늘어진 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지금은 흑이 이런 데를 이 패가 이제 있어서 요 패 때문에 사실 굉장히 복잡한데 지금은 이 패를 해도 패감이 부족해요. 패감이. 예, 패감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이 형태는 요게 실전에 제가 그때 하이라이트 때는 얘기를 못했지만, 자, 이걸 들여다보고 따내잖아요. 근데 흑이 백이요. 여기서 일단 이 패감 나오는 게 커요. 예, 이거는 이렇게 바꿔치기 되면 백이 이깁니다. 하나 패감이 더 나오죠. 자, 이제 패감 문제인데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를 찌르고 실전하고 같은 패감이 나와요. 근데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끊는 게 패감이 됩니다. 이게 이제 실전하고 좀 다른 점이에요. 바꿔치기가 되면 백이 이겨요. 흑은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따내는 순간 패감이 없어요. 예, 여기는 지금 패감이 안 됩니다. 빵 때리는 순간 또 패기 때문에 안 돼요. 이건 한 수 늘어진 패라. 그러면 흑은 패감이 여기밖에 없는데 이거를 찌르는 순간 이건 받죠. 백이 패감이 나와요. 마지막 패감이. 이러고 따내버리면 흑이 패감 부족. 만패불청. 끝입니다. 이대로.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를 이었으면 흑이 곤란했다는 거죠. 그런데 실전에 구쯔하오가 이걸 막죠. 이건 이제 좀 착각이 있었어요. 이건 둘 다 착각을 했는데 신진서도 구쯔하오도 모두 착각을 하는데 이걸 끊고 여러분 다 아시죠? 단수를 치는 순간 뭐 이 장면은 너무 많이 얘기를 했죠. 이 한 점 따낸 게 큰 실수입니다. 예, 따낸 수가. 이게 이제 사실상 패착이에요. 졌으면, 신진서 선수가 졌으면. 여기서 이걸 늘어서 뒀어야 된다. 이 얘기는 뭐 여러 번 해드렸죠. 자, 무슨 차이냐?
실전에는 여기를 따내고 백이 단수를 쳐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만들어져요. 늘었으면 백이 이걸 단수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걸 안 치고 다른 데를 두는 건 여기 둬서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여기를 칠 수밖에 없는데 그냥 치게 되면 흑이 이젠 넘어가는 수가 생겨요. 예. 넘어가는 수가. 여기 백이 자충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이건 단패예요. 단패. 단패입니다. 단패니까 이건 끝이죠. 이러고 그냥 팻감 써버리면 단패니까 이건 난리가 나죠. 밑에가 아예 한 수가 돼버려가지고 다음에 그 여기서 어디를 팻감을 써도 그냥 이어버리면 해소가 되니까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걸 칠 수밖에 없어요. 단수를 치고 둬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그냥 패를 걸어버립니다. 패를 걸고 패를 이렇게 하고 단수 쳐 이렇게 하고 패를 걸기 시작하면, 자, 실전하고 도대체 무슨 차이냐? 어차피 한 수 늘어진 패는 똑같지 않냐? 맞아요. 한 수 늘어진 패는 똑같습니다. 실전하고 똑같아요. 모양만 좀 다를 뿐이지. 근데 여기서 실전에랑 차이가 뭐냐면, 신진서 선수가 실전에는 들여다보고 여기를 꽉 이어서 아예 패를 못했는데 만약에 패를 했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는 왜 흑이 안 되냐면요. 이걸 두고 따낸 다음에 여기를 찌르는 게 팻감이 돼요. 이걸 받기 시작하면 팻감 부족으로 안 되고요. 여기서 사실 패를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 모양이잖아요. 백이 이쪽을 젖히는 이쪽 팻감을 계속 씁니다. 결국은 해소를 하는데 이건 백이 이렇게 한 칸까지 뛰어들어가는 수순이 오게 돼서 이거는 흑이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늘었으면 단수를 치고 단수를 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패를 하고 팻감을 쓴 다음에 팻감 싸움이에요. 백이 팻감을 여기를 써야 돼요. 이 팻감이 돼야만 백도 패를 이깁니다. 근데 지금은 패를 거는 순간, 팻감을 쓰는 순간 패를 걸고 팻감을 써버리고 따내버리면 이제는 여기가 팻감이 안 돼요. 따내고 한 칸을 떼어 들어갈 때 이걸 탁 끊어버리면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알려드리려고 지금, 진짜 오늘 몇 시간을 받는지 몰라요. 바로 끊는 게 되죠. 백이 자충이 걸렸잖아요. 2와 3의 교환이 되는 순간 흑이 끊는 수가 되는 바람에 백이 이걸 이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죠. 이건 흑이 이깁니다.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늘었으면 늘고 단수치고 따낼 때 이렇게 패를 했으면 5대 5입니다. 예, 한 수 늘어진 패라도 5대 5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느는 거를 신진서 선수가 이 느는 수를 못 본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웬만하면 봤을 텐데 그만큼 지금 완전히 멘붕이 온 상태예요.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때 인터뷰에서 그러잖아요. 신진서 선수가.
그 마지막에 우승컵이 아른거리는 순간 좋지 못한 내용이 만들어졌다. 예, 그게 이 장면이에요. 지금 거의 지금 그대로 승리하는가 싶었는데 여기서 지금 바둑이 역전이 되는 바람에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멘붕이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맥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느는 거. 근데 신진서 선수가 이걸 못 보죠. 자, 이렇게 되는 순간 좀 힘들어졌어요. 자, 이제 여기서 들여다보는 수, 이것도 실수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또 어디에서는 이 들여다보는 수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수는 맞아요. 원래 정수는 흑이 여기서 패를 걸어야 됩니다. 패를 걸고 따낼 때 팻감을 쓰면 돼요. 팻감이 되죠, 이거는. 근데 이제 여기를 찌르는 팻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안 돼요. 여기가 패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양패가 아니에요. 계속 얘기하지만 중앙은 이 우변은 한 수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양패를 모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흑이 안 된다는 겁니다. 어차피. 자, 그래서 신진서 구단의 제가 그 심리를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 들여다 원래는 패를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이 신진서 선수는 여기를 패를 쓰는 게 그 패를 바로 거는 게 이 백이 찌르는 패감이 계속 나오니까 어차피 안 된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기 들여다보고 여기를 이어서 버틴 겁니다. 근데 여전히 안 돼요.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결국은 때리고 여기 패 쓰고 때렸잖아요. 자, 그런데 자, 지금부터 진짜 와, 이게 진짜 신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백이 이걸 잇잖아요. 이수가 일단 패착 1호. 최후의 패착은 아니고 패착 1호. 왜 그러냐면 기회가 다시 오거든요. 이거를 쓰고 따내는 순간 여기서 흑이 여기서 어딜 두냐면 이 팻감을 쓰거든요. 이게 신진서가 더 졌으면 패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구쯔하오가 이 잇고 때리는 이 실수를 하는 바람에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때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이때 패를 하면 됩니다. 예. 이때 패를 하고 여기서부터 팻감을 쓰면 이겨요. 예. 받고 때리고 백이 팻감이 없어요. 아니야, 이걸 때리는 게 아니지. 제가 정신이 없네. 이걸 때리면 되죠. 예. <laughs> 제가 이제 엉뚱한 데를 때렸어. 예. 여길 때리면 이걸로 이겼어요. 팻감이 없어요, 백이. 그래서 결국은 이거 끊고 똑같이 돼. 이거는 지금 이 팻감을 받아도 됩니다. 이제는. 예, 완전히 끝났어요. 이건 받고 때릴 때 그때 팻감을 쓰면 돼요. 이거는 아예 실전 같은 바꿔치기조차 안 나와요. 흑이 팻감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실전에는 요 같은 모양에서 백이 해소를 하면 또 백이 이긴다라고 했거든요. 패를 안 받았어야 된다고. 여기를 뚫려도 이 날일자로 가면 흑이 걸려서 이게 백이 이긴다. 근데 이 모양은 달라요. 그 실전에서는 요교환이 돼 있었어요. 요교환이. 기억나시죠? 예, 3일 지나가자면 기억 안 나실 수도 있어. 요게 요게 팻감이 이게 돼 있었어요, 실전에. 그래서 날일자로 가면 백이 이기는데 요 교환이 안 돼 있어요. 예, 지금 안 돼 있잖아요. 이러면 차이가 납니다. 무슨 차이가 나냐? 흑이 살아요. 살아요. 예. 요 교환이 안 돼 있잖아요. 이 교환이. 그러니까 여기를 두는 순간 끊어서 삽니다. 이 차이예요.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패 들어갔으면 끝났어요. 그런데 신진서 선수도 여기서 패를 못 들어가죠. 팻감을 쓰죠. 팻감을 쓰고 따내죠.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 둔 수가 패착 2호죠. 2호. 여기서는 계속 얘기하지만 구쯔하오 선수는 기회가 너무 많았어요. 패를 안 하고 계속 여기를 이어서 뒀으면 그냥 이겨요. 이거는. 예, 백이 패를 안 하면 계속 이깁니다. 여기가 늘어진 패기 때문에 팻감이 안 돼요. 이건 받아주고 따낼 때 단수 치고 이걸 때리면 팻감이 없어서 안 됩니다. 여기 하나 팻감이 있거든요. 요거 붙이는 건 팻감인데 때린 다음에 여기를 때릴 때 뒤에서 메꿔버리면 결국은 여기 여기 되는 거예요. 이 순간 팻감이 없어요. 예, 만패불청. 이런 거 팻감 안 됩니다. 다 아시죠? 여기 뭐 끊어도 늘어서 팻감 안 돼요. 절묘하게, 예, 요 백이 뒤에서 메꾸는 자체 팻감이 있어서 팻감 하나 차이로 흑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구쯔하오 선수가 이 팻감을 쓰잖아요. 이게 패착이라고 했잖아요. 졌으면. 근데 이게 최후의 패착이 아니에요. 뭐냐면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이걸 받는 바람에 패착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받은 수도 졌으면 패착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패를 했어야 됩니다. 여기를. 예, 젖혀서. 여기를 안 받고 바로 패를 들어가고 여기 패를 들어가고 때릴 때 이렇게 느는 팻감을 썼으면 흑이 이겼다는 거예요. 지금 받아야 되잖아요. 여기를 이 호구, 살려면 호구 쳐서 살아야 되는데 이걸 때리고 단수 쳐도 있고 때릴 때 팻감을 쓰고 때리면 결국은 팻감이 없어서 안 돼요. 예, 여기를 둬도 단수 쳐버리고, 예, 여기 밀고 들어가는 팻감을 쓰면 결국은 안 됩니다. 그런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받죠? 이 순간 결과적으로는 흑이 못 이깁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왜냐면 흑이 신진서 선수는 받은 이유가 패를 걸고 여기 팻감이 있어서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된다고 생각한 건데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 받은 수로 패를 해소했으면 백이 이겼다는 거죠. 요거는 재밌으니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패를 해소했으면 늘어야 되잖아요. 그때 날일자를 갑니다. 자, 이제는 여기 찌른 수 때문에 여기가 못 살아가요. 예, 여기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두 집이 안 납니다.
예, 중앙에 하나 찔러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백이 사실은 실수인데 공교롭게도 좋은 수가 돼버렸어요. 이 찔러놓은 교환이. 집이 안 나는 거야, 여기가. 예, 집이 안 나요. 바꿔치기는 흑이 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패가 하나 있어요. 흑이 여기 때리면 이게 해소가 안 되거든요. 자체로는 해소가 안 되는데 문제가 백이 여기를 그냥 여기를 둬버립니다. 그러면 패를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거나 젖혀 이어서 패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팻감을 써서 흑도 자체 팻감이 나와도 될 것 같지만 백이 자체 팻감이 너무 많이 나와요, 여기가. 예, 이거 끊고 때리고 여기 끊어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때려도 이거 나가요. 받아야죠. 또 때립니다. 흑이 이거 써도 받아요. 때리잖아요. 여기 팻감 하나 더 써. 때리면 팻감이 없어요. 팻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구쯔하오 선수가 패를 해소했으면 예, 백이 이기는 거예요. 구쯔하오 선수도 예, 이 수를 발견을 못하죠. 근데 이거는 뭐 늘 얘기하지만 이건 사실 사람이 이거를 안 받는다는 게 생각하기 더 어려워요. 필연의 바꿔치기가 만들어지죠. 예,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자, 이렇게 돌고 돌아서 그러면 누가 이겼냐? 이대로 신진서가 이긴 거냐? 그렇지 않죠, 여러분. 예, 이 당시에 다 아시겠지만 바둑은 반지 승부입니다. 진짜 진짜 패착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로 여기 이은수. 이게 몇 번째 수냐면 162번째. 162번째 수가 진짜 진짜 패착이에요. 여기서 정수는 그러니까 이걸 두는 순간 흑이 눈목자를 가는 순간 이 바둑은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결정이 났어요. 예, 뭐 적은 차이도 아닙니다. 세 집 반에서 네 집 반 정도 차이가 나는 바둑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늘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이기느냐? 이게 저희도 궁금하잖아요. 만약에 AI와 AI끼리 지금 바둑을 둔다. 그러면 흑이 이깁니다. 예, 흑이 반집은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공지능처럼 여기서 실수 없이 둔다면 흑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근데 바둑은 반지 승부예요. 그러니까 일단 구쯔하오는 여기를 왜 이었을까요? 때리면 패예요. 한 수 늘어진 패. 그래서 이게 바꿔치기를 봤을 때 백이 이득을 본 것 같은 느낌이라 예, 이걸로 됐다라고 보고 예, 이은 거예요. 이어도 미세하겠지. 근데 사실 형세 판단을 잘못한 거죠. 그래서 버텼어야 된다는 얘기고 때리면요. 이거 또 버팁니다. 예, 또 버텨요. 또 버텨도 흑이 다음에 여길 둬야만 패거든요. 이래야 단패인데 패감이 별로 없어요. 흑한테. 흑한테 패감이 없고 여기를 나가게 되면 뭐 이런데 어딘가 뭐 패감 이런 걸 써도 이쪽이 또 패감이 많이 나와서 이거는 이렇게 했다간 큰일 납니다. 흑이. 이건 안 되고 여기를 이걸 늘잖아요. 이거를 늘게 되면 흑은 여기를 지키고 자 이때도 중요해요. 이때도 해소하면 집니다.
예, 이때도 져요. 무조건 여길 막고 버텨야 됩니다. 이거 늘고 끝내기를 하는 겁니다. 백도 이거 이으면 안 됩니다. 져요. 지금도 이으면. 계속 버텨야 돼요. 버티면서 패도 버티면서 가야 돼요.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아무래도 좀 백이 패도 버텨야 되고 바둑도 미세한데 패도 버텨야 되니까 백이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인공지능의 형세 판단으로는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일단 집은 반지승부라고 하는 걸 보니까 어느 정도만 버티다가, 그러니까 이 패는 한 수 늘어졌기 때문에 백이 버틸 수 있다는 게 인공지능 얘기예요. 하지만 단 반집이라도 흑이 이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당시에 형세 판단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뭐 실제로 구쯔하오가 이렇게 뒀으면 이 바둑 누가 이길지 모르죠. 제가 이 바둑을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준비하면서 야, 정말 신진서나 구쯔하오 정말 대단하다. 얼마나 깊게 수를 보는지, 아무리 옆에서 인공지능 끼고 해설을 해도 이 대국자들의 수읽기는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